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2장 1절로 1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앞에 음료를 제공하러 갔습니다. 그와 왕과 얼마나 정말 긴밀한 관계인지 보여줍니다. 왕은 그 느헤미야의 얼굴을 보고서 네가 아프지도 않은데 네 얼굴에 수심이 가득 찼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네 마음에 무슨 어려움이 있느냐. 그때 그 왕의 질문에 느헤미야는 서슴지 않고 자기가 당하고 있는 그 고통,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을 다 밝힙니다. 제가 우리의 민족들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예루살렘 성이 다 회파됐고 황폐하게 되었고 모든 성과 그 문들은 대문들은 다 불타버렸고 그리고 우리 선조들의 묘실이 그 무덤들이 다 파헤치고 훼손됐습니다. 그래서 왕이 허락하신다면 내가 가서 그것을 재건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때 왕의 마음은 동요가 되었습니다. 그 왕의 마음을 보고서 느헤미야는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왕이 조서를 하나 주셔서 그 산림청에 그 장관한테 줘서 나한테 필요한 나무들을 제공해서 그 나무들을 재건하는 데 사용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군대 장관한테 얘기해서 내가 가는 곳마다 나를 호위해서 모든 도성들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왕은 그 모든 것을 다 들어줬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와 함께 있다고 그렇게 느헤미야가 고백합니다. 여러분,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합니까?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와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잠언 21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의 임의로 인도하시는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왕이라고 할지라도 그 왕, 어떤 주권자의 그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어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인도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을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